영웅시대의 하루를 여는 아침편지. 세월이 흘러도 절대 바뀌지 않는 인생의 진리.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, 밤새 평안하셨죠? 세월이 흘러도 사람 사는 이치에는 절대로 변하지 않는 진리들이 있습니다. 오늘은 그 변하지 않는 인생의 10가지 진리를 삶의 작은 지혜로 함께 나눠보며 편지를 보냅니다. 첫째, 세상에 공짜는 없다. 누가 밥 한 끼를 사줘도 따뜻한 말 한마디를 건네도 그 안에는 눈에 보이지 않는 마음의 값이 담겨 있습니다. 모든 것은 주고받는 균형 속에 있어야 오래갑니다. 둘째, 나 자신도 못 바꾸면서 남을 바꾸려고 하지 말라. 사람은 고쳐 쓰는 게 아니라 이해하며 살아가는 존재입니다. 자식도 친구도 배우자도 마찬가지죠. 바꾸려는 순간 상처만 커지니까요. 셋째, 말은 하는 것보다 듣는 것이 훨씬 귀하다. 말이 많으면 오해를 낳고 잘 들어주는 이는 사랑을 받습니다. 나이 들수록 귀를 열고 마음을 여는 일이 더 중요해집니다. 입은 하나이지만 귀가 둘인 것은 많이 들으라는 뜻이지요. 넷째, 돈은 빌려주는 순간부터 관계가 바뀐다. 형제든 친구든 돈이 오가면 마음도 흔들립니다. 줄 수 있을 만큼만 주고 빌려주는 게 아니라 주는 마음으로 건네야 후회가 없습니다. 다섯째, 남에게 기대거나 의존하지 말라. 자식도 친구도 결국엔 각자 인생을 살기도 바쁩니다. 내 짐은 내가 져야 가장 마음 편하다는 걸 우리는 모두 경험으로 배워왔지요. 여섯째, 아무리 가까운 사람이라도 나의 약점과 치부를 드러내지 말라. 세상에 비밀은 절대 없습니다. 절대. 내 속을 다 털어놨다가 그 이야기로 상처받는 일이 너무 많았잖아요. 사람은 언제든 달라질 수 있다는 걸 기억하세요. 일곱째, 돈과 이성이 얽히면 그 사람의 본색이 드러난다.
아무리 좋은 사람이라도 돈과 사랑 앞에서는 다른 얼굴을 보일 수가 있습니다. 그 순간을 지나고 나면 누구와는 다시는 예전 같을 수 없지요. 여덟째, 감정적으로 약속하거나 결정을 내리지 말라. 감정에 휘둘려서 선택을 하면 잘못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. 화날 때, 서운할 때 했던 말들은 결국 돌이킬 수 없는 상처로 남습니다. 조금만 더 생각하고 조금만 더 기다렸다가 말하면 분명히 더 좋은 결과가 따라올 겁니다. 아홉째, 인간관계는 양보다는 질이다. 전화번호부에 수백 명, 수천 명이 있어도 정말 마음 나눌 사람은 손에 꼽습니다. 오래, 깊이, 따뜻하게 이어지는 관계는 하나 둘이면 충분합니다. 열 번째, 건강이 제일 중요합니다. 건강을 잃으면 세상 모든 게 소용없습니다. 내가 없으면 세상이 없는 걸 잘 알잖아요. 걷고 웃고 잠자고 잘 먹는 기본이 최고입니다. 이제는 아프지 않는 것, 그것이 진짜 부자고 진짜 행복이지요. 사랑하는 영웅시대 가족 여러분, 이 10가지는 어릴 적부터 귀에 못이 박히도록 들었던 말일 수도 있고 살아보니 절절하게 가슴에 새겨진 말일 수도 있습니다. 하지만 확실한 건 이 말들은 세월이 아무리 흘러도 절대 변하지 않는 인생의 진리라는 것. 지금 이 순간 어떤 항목이 나에게 필요한지 조용히 생각해보는 아침이 되었으면 합니다. 혹시 10가지 중에 5개라도 지키고 있다면 그대는 이미 멋지게 살아온 사람입니다. 언제나처럼 오늘도 건강하게 행복하게 건행입니다.